그래서 어, 딸을 낳았어요. 딸을 낳았는데 딸을 낳으니까 아, 친구들이 이름을 뭘로 할래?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다 그랬더니 좋은 이름이 있다고 풍지라고 하래. 풍지. 풍지가 좋은데 성하고 붙이니까 아니잖아요. 그 또 누구는 아, 더 좋은 이름이 있다. 고리라고 해라. 고리. 고리가 좋은데 성하고 붙이니까 아니에요. 문고리. 아, 또 더 좋은 이름이 있대요. 뭐냐 그래. 설주라고 하래. 설주. 아, 설주가 좋긴 한데, 아, 성하고 붙이니까 그것도 아니잖아요. 뭐 지방으로 하라는 사람도 있고. 그래가지고서 뭐 못 정하고 국어사전 보고서 그냥 국어사전 보고 정했어요. 국어사전. 내가 하도 나를 놀려가지고서 거기 고씨가 하나 있었거든요. 그게 또 딸을 낳았어요. 그래가지고서 야야야야, 리라라고 해라. 리라. 리라 좋잖냐. <laughs> 그렇게 놀린 적이 있는데, 사람이 평생 가장 많이 듣고 사는 단어가 뭘까요? 자기 이름이에요. 자기 이름. 자기 이름. 그러니까 자기 이름을 가장 많이 듣고 살고요. 가장 많이 쓰는 이름, 단어가 자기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뭐 어, 작명가 말을 믿을 건 아니지만은 그게 이제 좋은 이름을 가지면 평생 그 이름이 세뇌가 된다는 거죠. 세뇌가 돼가지고 그 이름이 자기처럼 이렇게 자기가 이름처럼 이렇게 출세도 하고 뭐 한다는데, 어쨌든 간에 그 이름을 자꾸 들으면 자기가 그 인격도 형성이 되고요. 스스로가 그 이름을 닮아가요. 닮아가. 그러니까 여러분 옆 사람을 보세요. 그 이름처럼 생겼잖아요. 꼭. 예? 예. 꼭 그 이름처럼 생겼어. 예? 예. 그게 수십 년 쓰다 보니까 아주 그 이름하고 딱 얼굴이 맞아요. 얼굴이 맞아. 예. 맞는데 그 참 이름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귀해요. 그래서 내가 결혼 어, 주례를 뭐 어, 한 이천 쌍은 했나 자고. 어, 근데 어, 그 결혼한 부부가 그 애 낳았다고 이름 져달라는 경우는 없었는데 몇 달 전에 어, 이름 져달라고 아들 낳았다고 걔네 처음으로 작명가가 한번 돼봤어. 어? 어, 성민으로 졌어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라 그래가지고서는 성민으로 어, 져준 적이 있습니다.
그 제 돌림자도 본래는 응자 돌림이었답니다. 근데 이제 저희 아버님이 아, 그 세상의 돌림자 다 필요 없다. 그냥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거룩할 성자로 돌림자 바꾼다. 그래가지고서 거룩할 성자로 바꿨답니다. 우리가 육신적으로 받은 이름이 있어요. 육신적으로 받은 이름이 있는데 얼마나 좋은 이름들을 골라서 붙여줬겠어요. 뭐 개중에는 또 안 그런 이름도 있지만은, 내가 저기 어느 시골 교회 가니까 그 참 그냥 딸만 아홉을 낳대. 그래가지고서는 지겨워가지고 열 번째 임신을 했는데 그 또 딸을 낳았어요. 그래서 이름을 임딸고만이라고 줬어요. 딸고만 달아. 그, 그 뭐, 에, 좋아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자건 대체적으로는 우리 부모들이 이름을 좋은 이름을 골라서 줘줍니다. 자, 육신적으로 받은 이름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예수 믿으면 하나님께서 줘주시는 신령한 영적인 이름이 또 주어져요. 자, 내게 기본적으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름을 바꿔주신다고요. 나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고 하는 이름이 주어지는 거예요. 자, 내게 붙는 이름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우리가 살면서 어떤 직책을 받는 것이 다 이름, 이름이죠. 왜 사람이 나를 그렇게 불러주는 거니까요. 내가 학교에 있을 때는 총장, 총장 그래요. 그 총장이 내 이름이죠. 교회 목회를 하면 목사님, 목사님 그래요. 그 목사가 내 이름이죠. 어떤 사람은 묻대요. 목사님으로 불러드릴까요? 박사님으로 불러드릴까요? 제가 뭐라고 대답할게요? 아, 목사야 당연히 하나님이 주신 이름이고 박사는 사람이 준 이름인데, 아, 하나님이 주신 이름이 더 좋지. 예? 왜 세상 사람들이 부르는 이름과 하나님 안에서의 새로운 이름을 내가 얻는다고요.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새 사람이 뭐예요? 새 사람의 이름이 따로 있다니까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불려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건 안디옥 교회에서 별로 이미지는 좋지 못했어. 예수쟁이들, 예수에 미친 사람들. 근데 그 안디옥 교인들은요, 그 예수쟁이라는 말을 기쁘게 받아들였어요. 예수의 사람이라는 이름을 기쁘게 받아들였다고요.
그리스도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새 사람이 될 때 새로운 이름이 부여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고 천국 백성이 되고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가 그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 말고도 여러 직책들이 주어질 때 그 모든 것들이 다 내 이름으로 불려져요. 자, 목사, 그 목사가 내 이름이죠. 장로, 이제 임직 받아서 장로 되면 장로님으로, 장로가 내 이름이 되고요. 권사가 내 이름이 되고 집사가 내 이름이 되는 거죠. 사람들이 그렇게 불러주니까요. 자, 다른 이름이 주어져요. 신령한 이름이 주어져요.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부르셔가지고 아브라함 이렇게 바꿔주시는 거예요. 아브라는 말은요, 아버지란 뜻이야. 아브, 어? 아빠, 아빠, 어? 아버지. 예, 비슷하죠. 아부. 아부는 아, 아빠라는, 아버지란 뜻이고요. 람이라고, 아브라함 할 때 람은 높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하면 상당히 교만한 이름이고요. 상당히 명예를 추구하는 이름이고요. 상당히 우두머리가 된다는 그런 이름이에요. 혼자 잘났다 그 말이죠. 자, 근데 아부에다가 라함이라는 이름이 붙이면 라함은 무리라는 뜻이에요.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버지, 그 많은 무리의 아버지라고 하나님이 새 이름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다고요. 자, 그럼 열국의 아버지라는 말은 뭔가요? 아버지는 뭐 하는 사람인가요? 아버지는 희생하는 사람이에요. 아버지는 자식을 위해서 모든 걸 다 남김없이 주는 거예요. 아비의 자리라고 하는 건 먹여 살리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런 열국의 아버지 우두머리 뭐 명예 이런 것이 아니에요. 본래는 만민을 위해서 너는 아비의 자리로서 아비의 역할을 하라고 그렇게 주어진 이름이에요. 자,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표상이 아닌가요? 그리스도, 메시아, 이게 뭐예요? 만민을 위해 희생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오셔서 대접받는 것이 아니라 섬기고 희생하고 십자가 지시고 피 흘리셔서 만인을 구원하시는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살다가 그 뜻을 이루고 이름에 맞도록 그렇게 사명을 다 하셨어요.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의미예요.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베드로의 본래 이름이 시몬이었거든요. 시몬을 베드로로 바꿔주세요. 이건 새로운 이름을 얻은 거죠. 육신적인 이름은 시몬이고 새, 주님으로부터 새 이름은 베드로예요. 시몬이 무슨 뜻인가요? 시몬은 본래의 뜻이 듣는다, 들음. 그런데 시몬, 이 들음의 별명에 갈대라는 말이에요. 갈대라는 이름도 별명도 받고요. 광야나 사막, 모래사막 그런 이름도 나중에 추가됐어요. 자, 그러니까 갈대가 뭐예요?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어? 그러니까 듣는데 귀가 얇아가지고서 요 말에 솔깃하고 저 말에 솔깃하고 이게 믿음이, 믿음이 불확실해요. 자, 이게 시몬의 이미지예요. 그리고 그건 완전히 모래, 왜? 모래, 모래 사막이에요. 모래 사막에 집을 졌다간 완전히 무너져요. 모래는 바람 한번 불면요, 허리케인 한번 불면 지형이 다 바뀌어버려요. 변덕이 심해요. 그것이 시몬의 모습이에요. 자, 그런데 주님께서 너는 시몬이 아니라 베드로라 할 때 그 베드로의 이미지가 뭐겠어요? 반석이에요. 반석. 반석은요, 그 위에 집을 질 때에 가치가 발휘돼요. 네가 반석이 돼서 그 위에 집을 져야 된다. 하나님의 뜻을 이뤄야 되고 하나님의 사명을 완수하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라. 그런 의미로 베드로란 이름이 주어졌어요. 이것은 아브라함의 이름하고 같아요. 열국의 아비로서 아비로서 살아라. 반석으로 살아라. 섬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는 거예요. 바울의 본래 이름도 사울이었어요. 사울이란 이름은 물론 사울, 바울 뭐 어? 헬라식으로 할 거냐, 뭐, 뭐 로마식으로 할 거냐, 저 어, 히브리식으로 할 거냐의 이름이지만 사울의 뜻은 뭐 크다, 교만하, 그, 뭐, 높다 그런 뜻이에요. 그 교만해요. 사울은 자기 잘났어요. 자기 혼자 최고예요. 근데 바울이라고 할 때는 작은 자라는 의미로 바뀌어요. 바뀌어요. 작은 자가 뭐예요? 종이에요. 섬기는 자로 살라는 거예요. 이방인을 위해 섬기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섬기는 자로 너는 살으라고 하는 것이 바울의 가진 이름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일맥상통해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신령한 새 이름을 받았는데 그 새 이름은 뭐 하는 이름이냐? 섬기는 이름이고 희생하는 이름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이름이고 그 위에 하나님의 집을 짓는 그런 자로 살라는 이름인 것입니다. 자, 목사가 뭐 하는 사람일까요? 목사가 왕이 되나요? 목사가 대접받나요? 목사 중심으로 나를 따르라 이렇게 나가나요, 교회가? 아니에요. 목사는 가장 밑에서 섬기는 자예요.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함을 얻기 위해서 양을 위해 생명까지도 포기하는 그 자리가 목사의 자리예요. 목사는 어디 가서 불평할 데도 없어요. 온전히 하나님 앞에 양무리를 위해서 희생하고 바치고 헌신하고 말씀 잘 먹이고 그 다음에는 뭐 하는 거예요? 무익한 종입니다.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고 끝나는 거예요. 영광은 내가 챙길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면 감사한 일이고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새 이름이에요. 교회로부터 부여받은 새 이름이에요. 장로가 뭐 하는 사람? 장로가 되면 터줏대감이 되나요? 장로가 되면 아주 그냥 뭐, 어? 목에, 목이 힘이 들어가나요? 장로가 되면 얼굴빛이 달라지나요? 그런 장로는 필요 없어요. 장로 뭐하러 주, 주어지나요? 교회에 가장 앞장서서 섬기라고 주어지고 누구보다도 희생하라고 주어지고 물질 바치고 시간 바치고 노력봉사하고 앞장서서 교회의 모든 대소사에 앞장서서 자신을 희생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고 주어진 이름인 줄로 믿습니다. 권사, 권사 뭐예요, 권사? 계급이 달라지나요? 계급이 올라간 게 권사인가요? 권사가 얼마나 할 일이 많아요? 집사가 해야 될 일이 얼마나 많나요? 그냥 항존직들이 썬데이 크리스찬이 돼가지고 주일날 얼굴 잠깐 뵈고 그렇게 해가지고서야 어떻게 이름에 걸맞는 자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신령한 이름을 받았으면 그 신령한 이름에 맞도록 그 이름대로 이름값을 해야 돼. 이름값을. 이게 엘리야의 모습이에요. 엘리야라는 이름의 뜻이 뭐냐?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그런 말이에요. 나의 하나님은 여호와시다 그런 고백이에요. 한번 따라합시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은 여호와이십니다. 자, 이 엘리야가 본래적인 이름이었을까? 참 엘리야는 대단한 인물인데 이상해요. 출신에 대해서 베일에 쌓여 있어요. 그냥 디셉 사람 엘리야. 그러고서 보통 인물이 아버지 이름이 나오고 조상 이름이 나오는데 없어요, 엘리야는. 아마도 자연인의 엘리야는 다른 이름을 가졌을 거예요. 엘리야는 사명자로서의 또 다른 하나님이 주신 이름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엘리야 이름값을 한 거죠. 어? 우상을 타파하고 팔백오십 명 우상 어, 그 선지자들하고 싸우고 그래서 승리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시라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기 사명을 다 했어요. 그동안에 죽을 고비를 넘깁니다. 배가 고픕니다. 아무 가진 재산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 좀 죽여주시오. 그런 고백까지 하는 상황까지 엘리야는 몰립니다. 그래도 그래도 자기 이름값을 하는 거죠. 하나님의 주신 이름으로 살 때에 우리가 뭐 대접받고 뭐 영광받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얼마든지 희생해야 되고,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얼마든지 바쳐야 되고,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얼마, 어느 곳이든지 가야 되고 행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식이 잘 되면 부모가 그 자식을 통해서 영광을 받아요. 저 아이가 내 아이예요. 나 누구 애비입니다. 아, 자신 있게 말해요. 내가 자식 하나 잘 두었지. 근데 자식이 잘못 나가면 참 누구 애비라고 말하기가 참 힘들어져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이름의 이름값을 하고 정말 사명을 잘 감당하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향해 나는 네 하나님이다. 나는 너희 아버지다. 너는 내 아들이다. 하나님께서 자신 있게 말씀하세요. 그 말씀이 어딨냐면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에 있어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자, 여기서 우리는 다른 말씀을 자꾸 붙잡아요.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말이 뭐예요? 나는 네 하나님이다. 나는 네 하나님이라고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선포해 버리는 거예요.
왜? 이사야가 이름값을 했거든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내가 내가 받은 바의 이름값을 할 때 하나님이 선언하세요. 나는 네 하나님이다. 자, 그러면 두려워할 필요가 이제 없는 거죠. 놀랄 이유가 없는 거죠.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굳세게 하시고 도와주시고 의로운 오른손으로 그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 성립되려면 내가 이름값 해야 돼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름의 그 사명을 잘 감당해야 돼요. 그래서 나는 네 하나님이다. 나는 네 하나님이다. 모세에게 뭐라 그러나 내 종 모세, 내 종 모세. 나는 네 하나님이다. 우리 마태, 마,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주님께서 세례 받으시는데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랬어요. 기뻐하세요. 우리 주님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왜? 완벽하게 이름값을 하셨거든요. 완벽하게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지금 사역이 시작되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장로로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만족할 권사로 사시기 바랍니다. 뭐 구역장이고 뭐 성가대원이고 뭐 그, 어, 교사고 전부 팀장이고 전부 다 전부 다 이름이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름이죠. 그 이름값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 주님께서 기뻐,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 기뻐하는 자다. 그러면 축복이야 따놓은 당상이고요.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위로를 주시고 감사의 조건을 넘치도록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 엘리야로부터 부여받은 엘리야, 이름에 걸맞게 살았어요. 이름에 걸맞게 사역을 했어요. 이름에 걸맞게 그저 되지도 않는 싸움에 당당하게 나가는 것입니다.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붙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는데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너는 내 사람이다. 나는 네 하나님이다. 그렇게 해서 이 별 볼 일 없는 출신에 이거 뭐 그냥 시작은 미미한 이 엘리야가 어떤 축복을 받나요? 불병거에 쌓여서 회오리 바람에 쌓여가지고서 하늘로 승천해버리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구약시대에 없어요. 최고의, 최고의 축복을 받는 거죠. 변화산에 누가 나타나나요? 엘리야가 나타나는 거예요. 엘리야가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나요? 엘리야가 와야 된다.
엘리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기뻐하시고 영화롭게 하셨어요. 그 축복을 우리 모두가 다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움. 자, 우리의 관심이 뭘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셨어요. 그러면 그 이름 값을 해야 돼요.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주님을, 이게 주님 기뻐하신다면 그 과감하게 하는 거죠. 왜 뭐 다른 거 돌아볼 일 없이 그냥 하는 거죠. 내가 하나님께 바치고 희생한다고 내가 손해봅니까? 하나님께서 미미한 엘리야를 최고의 영광의 자리에 올려놓듯이 우리에게 복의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 이 절 말씀 보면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했어요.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딱 보면 그냥 목사예요. 딱 보면 장로예요. 딱 보면 권사예요. 딱 보면 집사예요. 딱 보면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래서 딱 보면 마땅히 아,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 같아. 자, 내가 이름값을 하며 살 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 그 보상으로 우리를 엘리야처럼 미미하고 보잘것없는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시고 하늘의 복을 남김없이 쏟아 부어주시고 하늘 백성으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합시다. 당신이 엘리야입니다. 엘리야답게 삽시다. 기도하겠습니다.